사랑하는 아들아, 사랑하는 내 딸아, 그래 알아. 네가 지나온 그 삶들, 네가 어디에 이르렀든지 상관없어. 네가 어떤 모습이든지 상관없어. 너는 변했어도 내가 방황하고 있는 동안에도 하늘아버지의 마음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어. 여전히 너를 위한 아름다운 집은 지금 마련돼 있고, 나 예수는 너를 찾으러 왔어. 내가 있는 곳까지 찾아오느라고 죽음의 사선을 넘고 너와 똑같은 모습이 돼서 내가 마음의 그 기가 막힌 지옥 같은 저주를 건져내려고 너의 모든 빚을 다 갚았어. 아들아, 우리 집으로 가자. 우리 집으로 가자. 여기는 내가 있을 곳이 아니야. 너의 지금 그 모습은 너의 원래의 모습이 아니야. 나는 한 번도 너의 아름다운 모습을 포기해 본 적이 없어. 너는 그렇게 초조하게 매일을 불안하게 누군가 인정받아야 하고 누군가에게 매달려 살아야 하는 그런 자가 아니었어. 넌 존귀한 내 아들이고 넌 존귀한 내 딸이야. 이제 갈 때가 된 거야. 왜? 내가 너의 모든 돌아갈 길을 다 마련해 놓았어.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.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. 나는 너의 마음에 그 무서운 죄의 사슬을 끊었어. 그리고 너를 해방시키러 왔어. 너를 데리러 온 거야. 두려워하지 마. 적의 함성 소리를 듣지 마. 그놈들의 공갈 협박을 기울이지 마. 지금으로 충분해. 넌 나와 함께 갈 수 있어. 주님이 찾아오셔서 덜덜 떨고 있는 아들의 손을 잡고 함께 그 길로 나서던 그 초청이 있었어요. 그리고 십자가의 그 완전한 피 묻은 주님의 그 사랑의 승리로 우리를 이 기가 막힌 저주받은 마음의 저주에서 건져내시는 주님이 계셨어요. 여러분, 우리 마음을 표현하면서 내 마음 안에 전심으로 그 주님을 주님 하고 덤벼들어서 내가 쥐고 있던, 불안해서 쥐고 있던 그 모든 거 다 던져버리고 그 찾아온 아빠 솔로몬처럼 그 품에 뛰어들던 그 아이처럼 이제 주님 앞에 나 전심으로 주님, 내 마음에 더 이상 나를 이제 알겠어요. 내 마음이 바로 나였어요. 주님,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갑니다. 주님, 나를 받아주세요. 두려워하지 마세요. 자책하지 마세요. 그게 우리였어요.
그게 내 모습이었어요. 하나님, 나 살려주세요. 여러분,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괜찮아요. 지금 그 상태대로 이 말을 할 수 있잖아요. 주님, 나 살려주세요. 소망이 주님밖에 없어요. 주님, 나를 이 모습 이대로 받아주세요. 그리고 주님의 그 보혈로 내 마음을 씻기사 이 더러운 저주와 이 끔찍한 운명에서 나를 좀 새롭게 해주세요. 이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는 있지 않습니까? 우리 두 손을 높이 듭시다. 그런 사람들도 두 손을 높이 듭시다. 그리고 주님 앞에 주여 간절히 한번 통성으로 기도할 때 주여 간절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. 주여, 주여.